네, 4월 총선 앞두고 여야의 발걸음이 분주합니다. 총선 이슈와 당내 현안에 대해 민주통합당 문성근 최고위원 또 새누리당의 남경필 의원을 차례로 연결해 보겠습니다. 먼저 민주통합당 문성근 최고위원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자, 정부가 어제 한미 FTA를 다음 달 15일 발효하겠다 이렇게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마는 민주통합당의 이 한미 FTA에 대한 공식 입장이 뭔지 좀 궁금합니다.
네, 일단 그 발효 정지를 요구를 하고 있었죠.
예.
네, 15일 날 발효한다니 정말 안타깝습니다. 특히 미국에 대해서 이 안이 여야 합의 없이 날치기 처리됐고, 또 이명박 정부가 국민들로부터 얼마나 이 불신을 받고 있는지 잘 알고 계실 텐데, 이렇게 강행 발효시키는 것에 대해서 정말 안타깝게 생각합니다.
네.
이 사안 경우에 특히 2008년 금융위기 이후에 모든 세계가 이제 경제체제를 전면 재검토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근데 우리 이명박 정부만 재검토 없이 그냥 긴 시간 재협상을 거치면서 후퇴를 거듭하고 미국 이행법안을 처리했음에도 불구하고 그냥 강행 처리를 했던 거죠.
네.
지금도 발효 정지를 위해서 노력해야 된다 생각합니다.
예, 뭐 발효 정지라고 말씀하시는데, 자, 궁극적으로는 이게 폐기를 해야 되는 겁니까? 제재 협상을 해야 되는 겁니까? 어떤 당초 무슨 폐기에서 제재 협상으로 돌아선 것 아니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듣고 있지 않습니까?
그거는 그 의지의 표현이죠. 지금 처리된 것, 지금 그 날치기 처리된 것에 대한 그 무효화를 이제 정치적인 선언 표현으로 이렇게 한 것이다라고 느껴지고요.
네. 예.
일단 과정으로 보자면 이번에 발효를 또 이렇게 발표하고 있는데 발효가 되지 않도록 노력해야 되고요. 근데 발효된다면, 불행히도 발효된다면 4월 총선 이후에 국민의 선택을 받아서 다수당이 되면 그 이명박 정부의 전면 재협상과 재검토를 요구를 해야 되죠.
네. 아, 네.
절차는 그렇게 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러고 그러면 또 안 들을 것이고요. 그럼 12월 대선 후에 또 국민의 선택을 받아서 정권 교체가 되면 이번에 이제 김하늘 판사가 사법체계에 대한 문제 제기를 하셨는데 그런 식으로 모든 분야가 지금부터 전면적으로 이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검토한 것, 이것에 누적된 결과를 가지고 미국 정부의 전면 재협상을 요구를 하고 그 결과에 따라서 도저히 가능성이 없다.
네. 네.
이렇게 되면 폐기 수순으로 들어가야 되는 거니까 모두 절차는 결국 그렇게 갈 텐데 그것을 어떻게 표현하느냐의 차이지 결국은 그 결과적으로 마찬가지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예. 네. 네. 새누리당에서는 이 민주통합당이 참여정부 시절에 한미 FTA를 추진해놓고도 정권이 바뀌면서 말 바꾸기를 한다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예.
여기에 대해서는 어떻게 답변할 수 있겠습니까?
그거는 그 봄에 나무를 심느냐 겨울에 나무 심느냐의 차이 아니겠습니까? 그걸 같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 거죠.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2008년 금융위기가 아주 근본적인 문제였습니다.
네.
그런 사안들을 받으면서 세계 경제 체제가 달라지고 있는, 우리는 완전히 재검토가 필요했던 거죠.
예.
그리고 그 후에 재협상 과정에서 후퇴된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근본적으로 성격이 다른 것을 같은 것이다 우기는 거는 너무, 너무, 너무 지나친 얘기죠.
예, 알겠습니다.
네.
화제를 좀 바꿔보겠습니다. 문 최고위원께서는 지금 야권연대 특별위원회 위원장 맡고 계시죠?
네. 네, 그렇습니다.
지금 저 야권연대 진행 상황은 어떻습니까?
아, 이거는 협상 과정에서는 양자가 약속을 했습니다. 밝히지 않고 타결되면 그 내용을 밝히자 이렇게 얘기했기 때문에 네, 말씀드리기가 좀 어렵네요.
예. 지금 보도를 나오는 거 보면은 몇 개 지역을 대상으로 줄다리기가 벌어지나 아마 이게 관심사인 것 같은데 무슨 15개 지역이다 30개 지역이다 말들이 많습니다. 뭐 이런 정도도 밝히기 어렵습니까?
네, 그거는 언론의 그냥 짐작이죠.
네.
예. 좀 기다려봐 주십시오.
지금 가장 의견차를 보이는 부분이 어떤 부분입니까? <laughs>
그것도 짐작하시는 것과 비슷할 것 같습니다. 조금만 더 기다려 주시고요. 굉장히 고통스럽고 어려운 일입니다.
예.
예견됐던 일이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독일식 정당명부제를 고리로 해서 정당 연합 방식의 법적인 단일 정당이 최선이다라고 그동안 호소해 왔는데 그것이 안 되면서 굉장히 고통스러운 이제 협의 과정을 거치고 있습니다.
네.
그러나 어찌됐든 성공시킬 수 있도록 노력을 다 하고 있습니다.
네. 그쵸. 한명숙 대표가 야권 연대가 되면은 뭐 공천 심사와 관계없이 그 결과를 우선하겠다고 선언하면서 지금 대상 지역의 예비 후보들이 상당히 반발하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네.
협상에서 이런 반발도 상당한 부담이 됩니까? 어떻습니까? 실제 영향을 좀 줍니까?
네, 그래서 고통스럽다고 얘기하는 거죠. 그러나 일단 총선 승리가 정권 교체의 가장 중요한 첫 번째 관문이고, 그러니까 총선 승리를 위해서 크게 봤을 때 모든 정당에 도움이 되는 방향으로 그 결론이 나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 거죠.
예.
네, 대의를 위해서 우리 견뎌내야 되는 고통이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네. 협상 마무리 기한은 언제 목표는 잡고 계십니까? 언제쯤 끝내겠다 하는.
가급적 금주 내가 좋긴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공천 절차가 진행 중이기 때문에 마냥 끌 수 없는 일이죠.
예.
그래서 한 대표께서 공천 과정보다 야권연대가 우선이라고 하셨으니까 약간 시간의 여유는 생긴 편인데, 일단 금주 안이라도 될 수 있도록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네.
문 최고위원께서도 이번 총선에 부산 출마를 선언해 놓고 계신데 사실 부산 경남 지역이 총선에서 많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만은 그쪽 지역의 민심은 어떻게 파악하고 계십니까?
네. 네. 네, 그 한나라당으로부터 민심 이반이 된 것은 분명합니다. 그러니까 신공항 무산이라든지 뭐 저축은행 사태라든지 이런 개별 사안을 넘어서 그 총체적으로 그러니까 한나라당 정권의 국정 방향에 대한 분노가 있으신 거죠.
네.
근데 아직까지 그 마음이 그 민주통합당으로까지 마음을 열어주시고 계신 것은 아닌 거죠.
아, 네.
그러니까 우리 후보와 민주통합당이 앞으로 얼마나 잘할 것인가, 이게 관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부산 사람들 민심이 예전 같지는 않지만 새누리당이 밉다고 해서 그게 다 민주통합당으로 고스란히 옮겨온다고 볼 수는 없다, 이런 뜻입니까?
아직까지는 그렇다는 것이죠.
아직까지는.
그러니까 예, 우리가 13년 이후에 어떤 사회를 만들고 싶은 것인지에 대한 명백한 그 전망이랄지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충분히 얘기를 나누어서 마음을 얻어야죠.
예. 공천 심사 얘기 좀 해보겠습니다. 이 정체성 항목을 가장 중요시한다, 이런 보도가 있던데 이 정체성이라는 걸 어떤 식으로 판단하는 건지 궁금합니다.
네. <laughs> 그 100점 만점에 20점을 정체성을 반영합니다. 그러니까 공천심사위원들께서 판단하시는 거죠. 그런데 그 공심위원장께서 그 청년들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방안, 또 1%와 99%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다음에 경제적 가치와 인간의 가치가 충돌할 때 어떻게 할 거냐, 이런 질문을 하셨죠.
예. 네.
그런 것들을 가지고 또 질의응답을 통해서 그 공심위원들의 인격체로서 판단을 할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진보적인 정체성을 강조하다 보니까 관련해서 김진표 원내대표를 비롯해 관료 출신 의원들의 성향에 대해서 압박이 있는 것 아니냐, 이런 의혹도 있고요. 공천 배제설도 나오고 있는데 어떻습니까?
예. 네.
이런 부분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 특정인들에 대한 뭐 배제라든지 이런 걸 임의적으로 그 기준을 정한다 이런 거는 무리라고 생각하고요. 일단 그 공천 심사 절차가 정해져 있습니다.
예.
정해진 절차에 따라서 그 판단이 이루어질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 2배수로 최종적으로 압축한 다음에는 그 100% 시민 참여 경선으로 후보를 선택하는 것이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그 국민들께서, 유권자들께서 그 개별 후보들을 어떻게 생각하시는가에 따라서 그 판단을 하실 수 있는 권한을 갖고 계시니까 예, 이 절차를 따라가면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저께 혁신과 통합 상임대표단 6명이 도덕성 심사 기준을 명확히 해야 된다 이런 성명도 냈고요. 문 최고위원께서는 신진 유능 인사가 공천에 배제될까 걱정이다 이런 말씀도 하셨는데 어떻습니까?
네.
이 혁신과 통합이 혹시 공천에서 좀 소외될까 걱정하는 그런 마음이 담겨 있다고 봐야 됩니까?
절차를 민주적으로 했는데 통합이 한 달 늦어지고 그다음에 모바일 투표 제도를 한나라당에서 거부하는 바람에 이게 굉장히 품이 많이 들어서 당력이 거기 집중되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신진 유능 인사들이 자신의 능력을 보일 수 있는 과정이 생략돼 버렸습니다. 그러니까 뭐 정견 발표라든지 아니면 뭐 토론회라든지 또 토론회 말고 배심원제라든지 그래서 그 신인들에게 굉장히 불리한 상태에서 지금 공천 과정이 진행되거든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실제로 민주당이 정당 지도가 20대 초반에서 지금 민주통합당이 30대 중후반 정도로 이렇게 올라가게 된 것에는 그 통합과 그다음에 신진 인사들에 대한 그러니까 공천 혁신에 대한 기대 이런 것들이 녹아들은 결과인데 그만큼 유권자들의 기대치를 충족시킬 수 있을 것인가가 대단히 걱정스러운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어려운 상황에 빠졌으니 그 신진 인사 또 그 통합의 효과를 보여주고 있는 그런 분들에 대해서는 과감하게 전략공천을 도입할 필요가 있다라고 강조드린 거고요.
아, 네. 예.
그다음에 이 도덕성 부분에 대해서는 그 최종심까지 무죄 추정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재판이 진행 중이긴 하더라도 그 유죄인 것은 명백하고 형량을 다투는 수준.
네.
이 경우에는 재선거의 위험이 있으니까 좀 냉철하게 판단해야 된다.
그렇군요.
유무죄 자체를 다투고 있는 사안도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런 경우는 예외이나, 네, 그렇게 말씀드린 거죠.
예. 알겠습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민주통합당의 문성근 최고위원.